현대자동차의 디자인 조형 철학인 fluid sculpture는 자연에서 얻은 영감을 디자인으로 융화시키는 공중의 조화를 의미하며 유연함과 역동성을 상징하는 디자인 미학입니다. 이를 바탕으로 한 신형 엑센트의 디자인 컨셉은 sleek on dynamic으로 공기의 흐름 속에서 자연스럽게 형성되는 천의 긴장감과 부드러운 특성을 형상화한 것으로 역동적이면서 세련된 디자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신형 엑센트는 초기 스케치부터 최종 모델에 이르기까지 디자이너들의 끊임없는 열정과 modeler들의 장인 정신으로 완성되었습니다. 신형 엑센트는 기존 소형 세단과는 달리 sleek한 profile과 스포티한 모습을 찾기 위한 노력으로 출발하였으며 동급 최고의 공력 계수를 실현하고 경쟁차 대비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인테리어 또한 sleek on dynamic이라는 컨셉을 바탕으로 바람에 의해 날리는 천의 이미지를 긴장감 있는 crash pad의 형상으로 구체화시켰으며 입체감을 강조한 center fascia로 고급스럽고 미래지향적인 실내 공간을 연출합니다. 신형 엑센트의 실내 디자인은 무엇보다 공간 효율성이 있습니다. Y자 형상의 좌우 대칭형 crash pad 레이아웃으로 안정감을 강조하며 다이나믹하고 경쾌한 프로포션으로 넓은 실내 공간을 자랑합니다. Center fascia에는 강렬한 블랙 high glossy와 메탈릭 컬러를 적용하고 감성적인 knob 디자인으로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강조하였으며 대용량 트레이 및 엔터테인먼트 요소를 적용하여 실용성과 편의성을 증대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소개해드린 신형 엑센트가 여러분들께 큰 감동으로 전해지길 희망해봅니다.